자, 양수 A, x, y에 대해서 a는 x 플러스 y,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. 자, b, c 이런 식으로 식이 있는데 a, b, c의 최소값을 각각 소문자 a, b, c라고 할 때 대소관계를 구하는 거지. 자, 먼저 a는 x 플러스 y 곱하기 x분의 일 플러스 y분의 일. 자, 전개를 해주면 전개하면 일, 그 다음에 전개하면 y분의 x, 그 다음에 전개하면 x분의 y, 나머지 항 전개하면 일. 자, 그럼 정리하면 이 플러스 y분의 x 플러스 x분의 y지. 그럼 여기서 양수 엑스와이라고 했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, 기, 평균을 이용하면 이 식은 여기서 이 플러스는 원래 있는 거고 y분의 x, x분의 y는 이 루트 두 항의 곱 엑스와이분의 엑스와이로 최소값을 구할 수 있겠지. 그럼 약분하면 일이 되는 거니까 사보다 크거나 같게, 같게 돼서 a의 최소값 소문자 a는 사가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b를 보면 b를 전개하면 전개하기 전에 x 플러스 y, x분의 이, 이와이분의 일이니까 전개해주면 이 플러스 이와이분의 x 플러스 xy, x분의 이와이 플러스 이분의 일. 자, 여기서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은 이분의 오. 그 다음에 여기서 산술기하 평균 기호, 평균을 이용해주면 플러스 이 루트 두 항의 곱. 자, 곱하면 약분돼서 일이 되겠지. 그러면 최소값은 이분의 오 플러스 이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구. 그러니까 b의 최소값 소문자 b라 했으니까 소문자 b는 이분의 구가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c는 이엑스 플러스 y, 그 다음에 x분의 이, 사와이분의 일이니까 전개해주면 이, 음, 사 플러스 이와이분의 x 전개해주면 x분의 이와이 전개해주면 플러스 사분의 일. 자, 그러면 사 플러스 사분의 일은 사분의 십칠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산술기하 평균 바로 이용해주면 이와이분의 x, 이엑스, 아니, x분의 이와이는 이 루트 두 항에 곱하면 약분돼서 또 일이 되는 거지. 그럼 이 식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거니까 정리하면 사분의 십칠 플러스 이가 돼서 사분의 이십오가 c의 최소값 소문자 c는 사분의 이십오가 되는 거지. 자, 여기서 b는 이분의 구니까 사 점 오가 되는 거고 얘는 육 점 오오오가 되겠지. 그럼 대소비교는 가장 작은 A, 그 다음에 A보다 큰 B, B보다 큰 C가 돼서 정답은 일 번.